안녕하세요. 박춘호입니다. 예, 오늘 12월 6일 금요일이네요. 예, 오늘 월간은 산타랠리 중에 잠시 쉬어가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오늘 특징은 없었고요. 우리 시장은 매일매일 지금 살얼음판 밟듯이 불안불안하게 지금 하루하루를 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회 본회의 보고가 끝난 탄핵소추안, 이게 내일 토요일 날 저녁에 가결한다고 하는데, 국민의힘은 반대 당론으로 결정된 상태라서 통과 여부가 아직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시장의 불확실성을 해소하는 데는 통과되어 버리는 것이 오히려 불확실성이 빨리 해소가 되는 거고, 통과 안 된다면 오히려 불확실성이 더 혼란 상태가 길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시장은 50% 50%입니다. 확률이. 그러니까 좀 더 길어질 수 있다라는 것은 이미 감안하고 들어가야 되고, 그에 대한 시장 전략이 바로 투자 전략이고, 이것은 오늘 또 그 중에 하나로서 상황으로 한번 진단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가장 그 시장의 중심 수급이 좋은 종목으로 금융주가 밸류업에 가장 지금 적극적인 주식들이기 때문에 주가 흐름이 좋았는데, 지금 이러한 불확실성에 제일 많이 노출된 게 또 금융주지요. 환율. 그리고 또 정치 이 혼란 격동기 동안에 밸류업에 대한 동력도 약화될 것이다. 이런 불안감들이 이제 작용을 하지요. 그리고 금리 인하가 경기 침체를 더욱 부추기, 아니, 경기 침체 때문에 금리 인하 때문에 닭이 먼저인지 달걀이 먼저인지 이건 알 수 없지만 두 개가 서로 상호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경기 침체, 금리 인하는 또 금융주의 악재 요인이고, 또 외환 환율 급등으로 인한 또 걱정, 이게 당장 나타나진 않지만 언제나 그런 불안감을 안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마 이 세 가지 요인들이 지금 이 금융주 약세 요인에 작용을 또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항상 논리적인 어떤 추론에 의해서 시장 불안감, 시장의 노이즈이기 때문에 투자자는 이것을 무시해야 하고, 이걸 오히려 역으로, 이러한 것을 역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역으로 이제 전략을 해야 되는 거죠. 트레이더들이 던질 때 매수를 해서 장기 보유. 왜? 그때가 주가가 쌀 때니까.
그래서 이것을 이제 하기가 힘든 이유가 내가 가지고 있는 주가 평가 손실이 막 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때문에 액티브한 투자를 못하는 거죠. 액티브 투자 전략이 뭐냐? 떨어지는 반대로 하는 걸 액티브 투자 전략이고, 패시브 투자 전략은 그게 바로 트레이딩이에요. 오르는 종목을 더, 더, 더 사고 더, 더, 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 역반대로 하는 거죠. 그래서 장기 투자자는 액티브 전략이고, 그것은 바로 남들이 던질 때 사는 거고 내 평가 손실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 이것이 투자 전략이고 그것을 계속 가져가야 됩니다. 그래서 시장의 변동성이 계속 길어지면 결국 못 참고 던지게 되는 거고 포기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탄핵정국의 투자 전략, 오늘 어제 가르쳐드린 전략 기본을 연장해서 오늘 두 번째로 이 정치 테마주 play라고 해놨는데, 이것은 이제 참고 양념으로 제가 전략의 보조로 제가 보조 전략으로 오늘 이렇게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재명 테마주 지금 제일 크게 작동하는 건데 그 중에 하나가 동신건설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이게 뭐 왜 이재명 테마주지 하고 뭐 댓글에 창에 들어가 봤더니만 이게 뭐 본사가 안동에 있다고 하네요. <laughs> 그 댓글창 들어가 보면 참 재밌어요. 어떤 사람이 안동에 가봤대. 가보니까 이 동신건설 뭐 허름한 건물에 새 들어있더라 하면서 이런 게 뭘 이재명 씨가 대통령이 된다고 해서 뭐 좋아지겠느냐 하고 이렇게 또 글을 쓰는 그런 거 재밌어요. <laughs> 또 거기 가볼 필요가 뭐 있어? 가볼 필요가 없어요. 여기 재무제표 여기 다 나와요. 네이버에 다 나와. 보고 판단하고 다 내놓잖아. 이게 매출액이 500억, 800억 하는 매출에 영업이익 60억 이래 나는 회사인데 지금 시총이 3천억, 이게 순식간에 두 배 돼가지고 3천억인데 이게 뭐 두 배 오르기 전에 1,500억이라고 쳐도 1,500억인데 이게 순이익 70억에 1,500억이면은 PER이 한 20배 되네, 그죠? 그 PER 20배라는 거는 고성장 기술주에나 부여하는 valuation이죠. 그러니까 중소건설주가 무슨 PER이 50, 20배를 줘? 지금 40배 이건 터무니없는 거고.
그러니까 펀더멘탈로서는 형편없는 가치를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재명 씨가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걸 보고 된다고 한들 이 회사 특별 지원을 하겠어요. 뭐 안동이 특별하게 발전을 해가 안동이 서울대나. 그러니까 이런 황당무계한 그 상상력으로 작동을 한단 말이에요. 이게 시장에서 시장이 얼마나 참 복잡하고 이걸 뭐 어리석다고 말하진 않겠습니다. 제가 뭐 남을 폄하하게 되는 거니까 그보다 더 큰 뜻을 뭐 봉황의 뜻을 참새가 뭐 모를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테마주가 작동하는 건데, 그 테마주에 대해서 우리가 현명한 투자자는 그냥 바로 이걸로 보고 판단을 단순하게 해야 된다 이거죠. 그 이상 복잡하게 상상력을 발동하지 말아야 되는 거죠. 그게 투자자가 기본적으로 자기 투자 전략을 확립을 하고 있으면은 이런 것들이 뭐 혹하게 안 보이죠. 혹한단 말이죠. 이런 거 보면은 따라가고 싶고. 그 관련 회사로 김동연 테마주도 또 뭐 들쑥들쑥 하더라고요. 이게 이제 뭐 대권 본격적으로 릴레이에 들어가면, 릴레이인지 랠리인지 대권 경쟁에 들어가면은 김동연 씨 경기도지사도 유력한 후보다. 차기 대권 후보다. 이렇게 해서 민주당 내에서 경합할 만하다 했어. 이게 사실 세보에미씨는 제가 관심 종목 중에 하나예요. 이거는 소형 건설주로서 상당히 회사의 펀더멘털도 좋고 또 회사 경영 CEO의 경영 마인드도 매우 건전하고 오랫동안 제 경험에 의해서 소형주 중에서는 그래도 쓸만한 종목이다라고 관심 종목으로 보고 있지만 이 뭐 금융주에 비해서 편입을 교체할 만큼 그렇게 탁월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회사는 반도체 그 클린룸 그 기술 공사 특허를 가지고 있고 거기에 거의 국내 독점적인 영업력을 가지고 있는 알짜 회사예요. 그러나 그래서 PER이 지금 뭐 2.38배, 3배 정도, PER이 3배, 굉장히 우량하죠. 그죠? 그리고 배당 수익률도 5.5%로 역사적으로 이게 꾸준하게 이 정도의 배당을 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그 건전한 회사고, 그런데 이 대기업들하고 비교해서 상대적으로 특별하게 비트할 만하지는 않다. 이렇게 그냥 관심 종목으로 보고 있는 건데, 이게 김동연 테마주가 뚝 돼 있더라고요. 오랜만에 한번 보니까.
그래서 이게 뭐 며칠 전에는 혹시나 또 대권주자 해서 한번 들썩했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 있는데, 사실 이런 것들은 뭐 테마주로서 관심을 가진다면 이런 것들은 괜찮아요. 이거는 기본적으로 우량한 회사고 안정성장을 하고 있는 회사니까. 이게 바로 재무제표에 나오잖아요. 매출액이 4천억, 1조, 올 작년에 8,700억, 원래는 뭐 더 좋아질 거라고 여기 애널리스트 리포트도 있더라고. 이런 회사들은 소형주지만 리포트가 있는 거는 괜찮은 종목이에요. 이런 회사는 영업이익이 370억인데 시가총액이 1000억이니까 매우 저평가돼 있고, 이 회사가 또 뭐 주주환원 정책 매우 건전한 경영을 하고 있으니까 주주환원 정책에 동참할 가능성도 많고, 이렇게 하니까 이거 배당 수익률이 이익에 뭐 한 40%만 배당을 해도 순식간에 배당 수익률이 10%를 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는 회사예요. 이런 회사는 뭐 테마주로 기왕이면은 테마주도 뭐 기대를 플러스 알파로 해보고 종목으로도 괜찮다 이래 싶으면 이런 종목은 포트에 조금 가져볼 만도 해요. 흥미롭게. 그래서 테마주 중에서도 옥석가리기를 할 수 있어 매우 드물지만 테마주 중에서 옥석가리 해서 뭐 10개 중에 한 종목 고르기도 참 쉽지 않지만, 이렇게 이제 뭐 고려해서 한다면은 뭐 이런 것들은 조금 가져볼 만도 해요. 괜찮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펀더멘탈 가치가 중심이죠. 그죠? 작용 안 해도 그만이고 작용하면은 더 좋고 뭐 이런 거고. 그래서 그러나 이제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내 포트폴리오에 플러스 양념으로 그냥 보는 것이지 전체 주요 파트로 보는 건 아니다. 이렇게 정치 테마주에 대해서 제가 오늘 언급을 요 정도로 해드리고, 기본적으로는 세보 MC 보세요. 5년간 그래도 기업이 성장하는 만큼 꾸준히 조금씩은 올라가죠. 그죠? 한 번씩 저렇게 들썩들썩 하는 거는 아마 테마주로 또 한번 바람 잡을 때 이때 같이 또 한 번씩 들썩거리나 봐. 그 들썩거리는 거 외에는 그냥 옆으로 흐르면 뭐 우상향으로 이렇게 이제 이런 종목들은 괜찮아요. 그래서 배당 투자는 장기적으로 우리가 보는 거지, 원래 배당 수익률 얼마, 장기적으로 10년 후에 배당 수익률이 얼마나 될까, 이거는 이제 10년 동안 기업이 어떻게 안정성장을 하느냐에 대한 판단을 하는 걸 가지고 따진단 말이죠. 그게 제일 기본이 돼야 되고, 이익 증가 효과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지금 현재 배당률이 높아야 되는 걸 배당금 재투자 효과가 배당률이 높을수록 좋으니까 그래서 이 두 개를 같이 겸비한 회사를 찾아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거예요. 지금 당장 금융주가 악재를 맞았다. 흔들린다. 이럴 때 더 싸게 살 수 있는 건데, 이게 왜 흔들리지만 조만간 다시 회복이 정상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날의 기억 어제 말씀드렸죠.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과거의 경험이고, 박근혜 탄핵 이후에 시장이 안정되고 난 이후에 주가 흐름은 정상적으로 제자리를 찾아가는 저 흐름을 탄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투자 전략에 우리가 필요한 것들이고, NH투자증권이 어제 살펴봤죠. 탄핵 이후의 주가 흐름, 코스피 전체로도 뭐 똑같았지만. 그래서 이게 이제 뭐 NH투자증권뿐 아니라 모든 금융주가 다 똑같은 흐름이죠. 그래서 KB금융 뭐 10% 떨어지고 이런 거는 완전히 공포 매도잖아요. 그죠? 외국인들이라고 해서 다 뭐 사는 건 아니에요. 외국인 그 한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 많은 기관들 중에서 한 기관이 겁이 나서 아이고 우리 팔고 떠나자, 우리 뭐 그동안에 5만원 샀는데 8만원만 받아도 돼 하고 뭐 던져버리고 떠나면은 그런 부분이 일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공포 매도는 바로 투자자에게 좋은 매수 기회를 주는 거예요. 오늘 10% 더 떨어질 수 있어? 당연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어제 10% 떨어졌다고 오늘 안 떨어져? 아니죠. 그럼 10% 떨어지면 또 그때 더 사. 그러니까 추가 매수를 하더라도 한꺼번에 매수는 하지 마세요. 조금씩 찔끔찔끔 사는 거예요. 내 포트폴리오 기본적으로 돼 있는데 내 현금 여유가 조금 더 있으면은 그만큼 찔끔찔끔 그냥 째째하게 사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쌓아가는 거죠. 티끌 모아 태산이죠, 그게. 그래서 지금 현재 기준을 뭘 보고 하느냐. PR 6.7배, 배당 수익률이 3.5%. 이거 이제 value up 한다고 그러니까 배당금이 자꾸 늘어나고 배당 그 성향을 높이면은 이게 뭐 3.5가 아니라 7%가 되는 거죠. 뭐 이익이 이만큼 있으니까 배당금은 그냥 정책상 늘리면은 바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지금 금리가 떨어지니까 뭐 예대 마진이 줄어든다, 뭐 환율이 급등하면은 뭐 외환 충격이 올 수 있다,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이제 공포 심리잖아요. 그죠? 정치권에서 저런 거 뭐 혼란이 있다고 해서 경제 펀더멘털이 순식간에 바뀌나요? 기업들은 매일매일 열심히 일하고 아무 상관없어요. 정치권하고는. 조금 상관있지. 뭐 정책에 대해서 뭐 시기가 좀 늦어진다든지 지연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지.
예를 들어서 뭐 방산도 큰일 났다 그러고 또 원자력도 큰일 났다 그러고, 아니 대통령 보고 뭐 원자력이 그냥 체코 원자력 계약이 뭐 대통령 바뀐다고 취소되고 하나? 그러니까 너무나 터무니없는 그런 추론을 마구마구 해대는 게 시장이에요. 그 보험주도 마찬가지. 저렇게 오르다가 왔지 왜 이렇게 떨어져? 이게 뭐 업황이 갑자기 나빠져서 이런 게 아니에요. 그냥 갑자기 시장에 공포감이 작용해서 어떤 기관, 외국인 기관 하나가 통째로 그냥 팔고 나가면은 순식간에 수급이 이렇게 확 100주, 200주 사는데 10,000주씩 팔아버리면 순식간에 뭐 하한가로 가버리기도 하고 그런 거란 말이죠. 그래서 매매하지 말고, 이거는 공포 매도나 뭐 시장의 변동성에 트레이딩을 하지 말라는 얘기고, 보유하라는 말은 투자를 하라는 말이고, 투자는 장기 투자를 말하는 거예요. 단기적인 매수는 투자가 아니에요. 그건 트레이딩이지. 예, 그럼 이렇게 정리를 할까요? LG화학이 너무 무섭습니다. 계속 들고 가도 <laughs> 이런 게 공포심리잖아요. 그죠? 이 주가가 떨어지면 공포심리가 작동하고 많이 떨어질수록 더 공포스러워지죠. 그래서 견디다가 견디다가 팔아버리고 도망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심리적인 훈련이 되는 게 아니에요. 분산 투자죠. 그 종목에 분산 투자해서 내 포트폴리오 구성할 때는 종목에 대한 펀더멘탈을 충분히 검토하고 점검하고 해서 고른 거잖아요. 근데 그것이 뭐 시장 상황의 변동성이나 어떤 수급에 의한 주가 급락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수시로 일어나고 감수를 해야 되는 거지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기업의 펀더멘탈이 기본적으로 훼손되는 건가 뭐 이런 그 불안감이 작용하는 건데, 그거를 누가 뭐 해답을 가르쳐 주는 게 아니에요. 그것을 점검하고 다시 점검하고 더 공부하는 기회가 되는 거지요. 주가가 변동성이 있을 때 오히려 이게 왜 변동을 하는 것인지에 대한 분석을 하게 되면은 더 그만큼 이제 이 투자 마인드가 튼튼하게 되는 거지요.
예, 그럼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니, 이제 또 주말 잘 보내시고.